네, 안녕하십니까. 카드단말기 포스TV 대표 홍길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희 카드단말기 포스TV는 지난 16년 동안 전국으로 카드 단말기와 포스기, 키오스크를 설치 및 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유선카드 단말기가 있습니다. 바로 NPC 1000 모델인데요. 제가 굉장히 자주 리뷰했던 그런 단말기입니다. NPC 1000 모델입니다. 일단 디자인이 저는 예쁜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카드 단말기를 설치를 전문적으로 하는 업체 대표이기 때문에 정말 다양한 종류의 카드 단말기를 봅니다. 물론 기능도 보지만 가장 먼저 보는 건 디자인이거든요. 그래서 이 NPC 1000 모델은 디자인이 굉장히 저는 마음에 들었습니다. 굉장히 뭐라고 할까요? 소개팅 할 때 여성분이 딱 나왔을 때 처음에 딱 보면 마음에 드는 여성분 있잖아요. 그런 이미지를 저는 이 NPC 1000 모델을 통해서 받았습니다. 굉장히 작습니다. 일단 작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키 큰 여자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예, 한 58, 57 이 정도의 키가 아담한 나이타 돌만한 그 나이타 돌 있죠. 조그만한 거. 그 정도의 여성을 좋아하는데 바로 그런 단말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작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도 제 취향이겠지만, 그쵸. 그리고 색깔이 하얀색입니다. All white입니다. 자, 그리고 이 화면 같은 거 보시면 굉장히 이제 배경이 이렇게 들어가 있죠. 풍차의 어떤 배경도 들어가 있습니다. 뭐 카드 단말기 중에서 이렇게 배경이 들어가 있는 단말기는 흔치 않습니다. 자, 그리고 작지만 이 안에 대용량 용지가 들어갑니다. 그게 하나의 기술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용지가 큰 게 들어간다라는 것은 한 번 교체하면 용지 교체를 하지 않아도 오랫동안 사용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대용량 용지가 들어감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으로 굉장히 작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제가 참 좋아하는 그런 디자인이기도 합니다. 일단 용지 교체하는 방법을 잠깐 설명해 드리면, 용지를 집어넣습니다. 집어넣은 다음에 이 용지를 밖으로 뺍니다. 밖으로 뺀 다음에 이걸 닫아주시면 되는데, 닫을 때는 여기 NPC 1000이라고 쓰여 있는 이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동으로 절단이 되죠. 그리고 이쪽은 백지고요. 이쪽에 보면 글씨가 쓰여 있죠. 백지가 자기 자신을 바라보면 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백지가 자기 자신을 바라보면 되겠고, 글씨가 쓰여 있는 이 부분은 뒤쪽으로 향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의 어떤 그 장점은 뭐냐면 이 멀티패드를, 이게 이제 멀티패드입니다. 또 하나의 장점은 애플페이도 다 가능하고요. 삼성페이 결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스캐너가 장착되어 있죠. 그래서 모든 그 바코드, QR코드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바코드 QR코드 결제 방식이 가장 대표적인 게 카카오페이죠. 그리고 제로페이, 그리고 네이버페이, 그리고 다양한 웹카드 등이 바로 바코드와 QR코드를 통해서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왕 카드 단말기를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스캐너가 장착되어 있는 이 멀티패드를 설치하는 게 좋습니다. 요즘에는 다양한 그 카드 결제 방식들이 도입이 되고 있죠. 애플페이는 뭐 요즘에 젊은 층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NFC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애플페이 결제도 가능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NPC-1000 모델을 통해서 결제가 안 되는 카드 방식, 결제 방식은 없습니다. 모든 카드 결제가 가능하다는 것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거 하나하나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NPC 1000 모델이고요. 그리고 여기 풍차가 이렇게 그려져 있죠. 그리고 시간이 나와 있습니다. 시간이 조금 좀 크죠. 숫자가 24년 5월 26일 일요일입니다. 그 스마트 시스템, 여기는 저희 업체 상호입니다. 업체 상호가 들어갈 거예요. 자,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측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왼쪽 측면을 보면 이렇게 여기에 삼성페이를 여기에다 결제할 수도 있죠. 스마트폰, 고객의 스마트폰 뒷면을 이 부분에다가 갖다 대면 삼성페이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도 고객이 직접 여기에다가 스마트폰을 갖다 대어서 삼성페이 결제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단말기는 여기 보시면 무선 랜카드를 꽂을 수가 있습니다. 무선 랜카드를 꽂게 되면 스마트폰 핫스팟과 연결해서 사용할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와이파이 공유기의 비밀번호를 등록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제가 랜선을 연결해 놨죠. 그죠? 랜선을 연결했는데 와이파이 기능을 이용하게 되면 이 랜선이 필요가 없겠죠. 그죠? 그런 기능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버튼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취소 버튼이 있고요. 취소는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색깔을 빨갛게, 주황색이죠. 주황색으로 이렇게 해놓은 것도 하나의 고객 편의를 위한 하나의 배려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정산이라는 건 뭐냐면 매출 내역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뭐 일별 매출도 확인할 수가 있겠고 아니면 기간별 매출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승인 버튼, 이 승인 버튼 기능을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 승인 버튼을 통해서 키인 결제를 할 수가 있는데요. 비대면 결제죠. 즉 상대방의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알게 되면 결제할 수 있는 게 바로 키인 결제입니다.
그죠? 멀리에 있는 고객으로부터 카드와 카드 번호를 받아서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받아서 결제할 수 있는 게 바로 승인 버튼입니다. 현금 영수증 버튼이 여기 있죠. 현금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현금 영수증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정정 버튼은 숫자를 정정할 때 쓰는 게 바로 정정 버튼이겠죠. 자, 그 다음에 종료 버튼이 있고요. 입력 버튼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오른쪽 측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른쪽 측면에는 여기 이제 버튼을 on off 할 수 있는 버튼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자, 결제를 해보겠습니다. 자, 카드 결제할 때는 여기에다가 카드를 넣어서 투입을 해서 결제를 합니다. 양방향이에요. 이 칩 부분이 자, 이렇게 해도 되고요. 넣어볼게요. 자, 그럼 숫자를 누르게끔 되어 있죠. 자, 이쪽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칩 부분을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해서 넣어보겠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됩니다. 즉, 양방향이라는 것이죠. 금액을 한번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3,645원. 보시면 이렇게 총 거래 금액이 나와 있고 3,645원. 이 숫자는, 이 금액은 빨간색으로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빨간색이라는 것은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를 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점들을 하나하나씩 살펴봤을 때 NPC-1000 모델은 정말 고객들을 위한 배려를 많이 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금액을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면 되겠죠. 입력 버튼. 자, 결제가 됩니다. 이렇게. 자, 결제가 됐죠. 이렇게 영수증 출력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5만원 이상 결제를 한번 해볼까요? 5만원 이상 결제 시에는 두 가지를 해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 고객님에게 할부를 몇 개월로 해드릴까 여쭤봐야 됩니다. 그리고 고객의 서명을 직접 받아야 되고요. 한번 해볼게요. 카드를 투입합니다. 54,600원을 해볼게요. 금액 누른 다음에 밑에 입력 버튼이 있죠. 입력 버튼 이거 눌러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할부 개월수라는 멘트가 나오죠. 자, 고객이 만약에 일시불을 원하면 그냥 이 상태에서 할부 개월수가 0인 상태에서 입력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게 일시불 거래입니다. 3개월을 원하면 3자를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숫자를 정정할 때는 이 정정 버튼을 누르면 되겠죠. 4개월을 원하면 4자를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6개월을 원하면 6자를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면 됩니다. 그리고 서명을, 자, 고객으로부터 서명을 받아야 되겠죠. 고객님 서명해 주십시오. 이렇게 서명을 하게 되면 됩니다. 자, 결제가 됐죠. 자, 한번 두 장의 카드 결제를 했는데요. 한번 영수증을 한번 살펴볼게요. 이 영수증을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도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 위에는 업체에 대한 정보가 나와 있죠. 보시면 저희 업체입니다. 현대, 여기 보시면 스마트 시스템이라는 저희 업체고요. 아산시에 있죠. 결제, 그 카드에 대한 내역도 나와 있습니다. 현대 마스터카드로 결제고 카드 번호 나와 있고요. 그리고 거래 일시가 5월 26일입니다. 승인번호가 나와 있죠. 승인번호가 가장 중요합니다.
자, 승인번호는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택배에서 가장 중요한 건 송장번호죠. 영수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승인번호입니다. 8자리죠, 승인번호는. 그리고 금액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카드가 구성이 됩니다. 영수증이 구성이 되는 것이죠. 한번 취소 한번 해볼까요? 취소를 할 때는 여기 취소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 한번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자, 보십시오. 자, 취소를 눌렀더니 직전 취소가 있고 신용 반품 취소가 있는데 1번과 2번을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현금 영수증 취소도 있네요. 페이프로, 바코드 취소도 있고요. 자, 신용카드 취소할 때는 1번과 2번에서 하는 건데요. 하루에 카드를 여러 번 결제를 할 수가 있겠죠. 예를 들면 10번도 결제할 수 있고 20번도 결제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가장 마지막에 결제한 신용카드 내역을 가장 마지막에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는 1번 직전 취소해서 하면 되겠고요. 그리고 그 이전에 결제한 카드들 있죠. 그 이전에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는 2번 신용반품 취소해서 하시면 됩니다. 요것만 정확히 기억하면 되겠죠. 1번 눌러볼까요? 자, 보시면 54,600원 되어 있죠. 자, 보세요. 이건 카드 번호고요. 그 다음에 일자는 5월 26일 날 결제한 겁니다. 그리고 승인번호가 중요하니까 또 빨간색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금액은 54,600원. 금액이 더 중요하니까 금액을 좀 더 키웠죠. 숫자, 금액 버튼 숫자가, 금액 숫자가 더 크잖아요. 이것도 하나의 큰 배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선택은 입력. 서명을 해야 되겠죠. 고객님 서명해 주십시오. 이렇게 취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마이너스 54,600원. 마이너스가 붙었죠. 취소를 했고요. 자, 그 다음에 그 이전에 결제한 게 3,645원입니다. 이거 한번 취소해 볼게요. 취소 버튼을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여기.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결제한 건 했습니다. 직전 취소 한번 눌러볼까요? 없죠. 직전 거래 취소 불가. 왜냐하면 이미 했기 때문에. 자, 그 이전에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는 2번 신용반품 취소해서 하시면 됩니다. 자, 이때 카드를 넣어달라고 하죠. 자, 카드를 넣어주면 됩니다. 하지만 이분들이 올 수가 없을 경우에, 이 카드를 결제한 분이 올 수가 없는 경우에는 카드를 넣을 수가 없겠죠. 카드를 삽입할 수가 없겠죠. 그런 경우에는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눌러서 결제 취소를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카드가 있으니까 넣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뜹니다. 자, 보십시오. 이게 바로 정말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인데요. 카드를 집어넣었을 때, 카드를 집어넣게 되면 어떻습니까? 카드를 집어넣게 되면 바로 그 카드의 결제 내역을 불러옵니다. 이게 바로 키스정보통신이 가지고 있는 NPC-1000 모델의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카드를 집어넣었더니 일자가 5월 26일 날 결제한 내역이 있네요. 승인번호 나와 있고요. 금액은 3,645원 맞습니다. 선택, 입력 버튼을 누르게 되면 선택이 되겠죠. 자, 그럼 취소가 될 겁니다. 취소가 됐죠. 3,645원. 이렇게 해서 신용카드를 결제를 해봤고요. 그리고 취소까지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요. 이제 삼성페이 결제를 한번 시도를 해볼게요. 삼성페이는 어떻게 결제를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삼성페이죠. 금액을 비밀번호를 한번 눌러보면 되겠습니다. 비밀번호를 누른 다음에, 자, 이게 삼성페이죠. 이 상태에서 스마트폰 뒷면입니다. 고객의 스마트폰 뒷면을 이쪽에 갖다 대면 돼요. 여기 페이라고 쓰여 있죠. 보시면 여기 페이라고 쓰여 있죠. 여기에다가 대면 돼요. 옆에다 이렇게. 자, 그러면 금액 누르라고 뜨죠. 이렇게 금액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리고 입력. 취소됐죠? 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아, 승인됐습니다. 취소가 아니고요. 자, 취소해 볼까요? 자, 취소는 취소 버튼. 자, 그 다음에 직전이죠. 방금 전에 결제한 거니까요. 1번입니다. 자, 보시면 일자 5월 26일 날 결제했고요. 그 다음에 금액은 2,546원. 승인번호 나와 있습니다. 선택은 입력 버튼 눌러서 선택을 하면 되겠죠. 자, 취소가 됩니다. 그래서 취소까지 진행을 해봤고요. 자, 삼성페이도 결제를 해봤고 취소까지 해봤습니다. 자, 삼성페이를 여기 보시면 이쪽에다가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대어서 삼성페이 결제도 할 수 있지만 고객이 직접 여기에다가 삼성페이를 대어서 스마트폰을 대어서 삼성페이 결제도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고객이 직접 본인의 스마트폰을 대어서, 자, 이렇게 한번 대볼까요? 자, 어휴, 죄송합니다. 이게 꺼졌네요. 이렇게 해서, 자, 이쪽에 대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되면 금액 누르라고 뜨죠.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종료하고요. 자, 스마트폰 뒷면입니다. 뒷면을 여기에 갖다 대볼게요. 이쪽에. 자, 금액 누르라고 뜹니다. 그러면 금액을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결제됐죠. 자, 얼마나 편리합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떠한 결제 방식을 선택하실까요? 여기에 삼성페이 결제를 하는 게 편합니까? 이쪽에 삼성페이 결제를 하는 게 편합니까? 바로 여기죠. 그죠? 고객이 직접 대서 결제할 수가 있잖아요. 자, 취소 한번 해보겠습니다. 취소. 직전 취소죠. 방금 전에 결제한 거기 때문에 직전 취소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1번. 자, 6,000 맞나요? 그쵸? 6,390원. 6,390원입니다. 선택을 하면 입력 버튼을 눌러 선택하면 되겠죠? 자, 취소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취소가 됐습니다. 자, 삼성페이 결제가 정말 편리하게 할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애플페이 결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이폰을 통해서. 애플페이 결제는, 자, 이게 애플페이입니다. 이렇게 갖다 대면 반응이 없을 거예요. 자, 애플페이 결제할 때는 이렇게 갖다 대면 반응이 없어요. 방법은 알려드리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한데요. 여기 승인 버튼을 먼저 눌러주시고, 승인 버튼 있죠. 여기 승인, 이겁니다. 승인 버튼 누른 다음에 여기 신용 승인을 눌러주시고요. 1번. 그리고 금액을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25,478원. 금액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자, 이때 멀티패드 사용 가능이라는 멘트가 떴죠.
멀티패드 가능이라는 멘트가 떴을 때 여기에다가 아이폰을 갖다 대면 됩니다. 대볼게요. 자, 결제됐죠? 이렇게 애플페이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25,478원. 취소해 볼까요? 취소는 취소 버튼. 자, 그리고 1번 직전 취소죠. 자, 여기서 25,478원. 금액은 25,478원이고요. 승인번호 나와 있고요. 그리고 날짜는 5월 26일입니다. 자, 맞으면 입력 버튼 눌러주면 되겠죠. 취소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25,478원. 자, 애플페이 결제도 해봤습니다. 이제는 마지막이죠. 여기 스캐너 있습니다. 이 스캐너를 통해서 바코드와 QR코드 결제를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자, 바코드 QR코드의 가장 대표적인 방식은 카카오페이죠. 자, 카카오페이 결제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이제 이 스마일 시스템이라는 업체가 카카오페이 가맹점으로 등록이 돼 있다라고 한다면 결제가 되겠죠. 자, 카카오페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결제하기를 한번 눌러볼게요. 자, 이렇게 QR코드, 이렇게 또 바코드, QR코드와 바코드를 결제하는 방식이 바로 간편 결제입니다. 여기 보시면 스캐너가 장착되어 있죠. 동그라미 보이시죠? 이게 바로 스캐너입니다. 이 스캐너는 이 QR코드와 제가 방금 전에 보여드린 바코드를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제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볼게요. 이 QR코드를 통해서 바코드와 QR코드 결제할 때는 여기 보시면 페이프로라고 써 있습니다. 페이프로라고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기 페이프로 써 있죠. 페이프로. 이걸 눌러주면 돼요. 눌러볼게요. 자, 누르면 이렇게 페이프로라고 화면에 이제 표시가 되고, 여기 보시면 카메라에 QR과 바코드를 읽혀주세요 라는 멘트를 하죠. 이때 읽히면 됩니다. 자, 이것을 여기다 갖다 대면 돼요. 자, 볼게요. 이렇게. 자, 됐죠. 금액을 눌러주면 됩니다. 금액은 자, 정상 승인 됐죠. 그리고 이렇게 결제가 코코마산점 3,256원 결제됐다라고 표시가 됐습니다. 자, 이해 가시죠? 어떻게 결제하는지요? 자, 그러면 취소 한번 해볼까요? 취소는 취소 버튼. 여기 보시면 페이프로 취소가 있죠. 여기에서 하시면 됩니다. 자, 4번. 다시 카메라를 대야 되겠죠? 자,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이걸 갖다 대면 돼요. 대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됐죠? 자, 원거래 승인 번호를 누르라고 합니다. 승인 번호가 제가 중요하다고 그랬죠. 영수증에는 승인 번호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승인 번호라고 써 있죠. 이걸 입력하면 됩니다. 83 13 0517 그리고 입력. 자, 원거래 매출일자의 개념은 어떤 거냐면요. 원래 거래한 날짜가 언제냐? 5월 26일 맞죠? 만약에 어제 했으면 25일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여기 정정 버튼이 있죠. 밑에 5월 25일로 바꿔주면 됩니다. 근데 오늘이 26일이니까요. 이렇게 한 다음에 입력. 금액은 3,256원. 입력. 취소가 되겠죠. 이게 바로 이 스캐너를 통해서 결제하는 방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NPC-1000 모델 정말 다양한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죠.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있는 가장 최근에 출시된 제품이고요. 저는 이 NPC-1000 모델을 보고 한눈에 반한 상황이 그때 반한 그 생각들이 추억이 떠오릅니다. 몇 개월 전에 출시가 되었죠. 네, 많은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현금 영수증도 발행할 수가 있습니다. 현금은 여기 현금이라고 쓰여있죠. 그럼 이렇게 보시면 소비자 소득공제, 사업자 지출증빙이 있죠. 현금 영수증을 발행을 할 때는 자, 어느 때 발행하는지 잠깐 설명을 좀 드리면 신용카드로 결제하는 분들이 아니고 현금 영수증으로 결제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현금으로 결제하는 분들이 많이 있죠. 물론 그 비율이 현금으로 결제하는 분들이 굉장히 비율이 적긴 하지만 그래도 현금으로 결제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현금으로 결제하고 나서 그 고객분들이 요구를 하는 거죠. 현금 영수증 해드릴까요? 해줄 수 있나요? 라고 부탁을 할 겁니다. 그러면 자, 그런 부탁을 듣게 되면 현금 버튼을 일단 눌러주시고 소비자 소득공제로 해드릴까요? 사업자 지출증빙으로 해드릴까요? 여쭤보면 됩니다. 소비자 소득공제는 그 고객의 휴대폰 번호를 눌러서 현금 영수증을 발행을 하는 경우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사업자 지출증빙은 그 고객의 사업자 번호를 눌러서 현금 영수증을 발행을 해주면 됩니다. 1번 눌러볼까요? 자, 이때 휴대폰 번호나 주민번호를 입력하면 되겠죠. 고객님, 여기에 휴대폰 번호와 주민번호를 입력해 주십시오. 자, 제가 한번 여기서 이 단말기에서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자, 금액은 이렇게 1,000원 해볼게요. 됐죠? 그리고 현금 영수증인데 소득공제다 이 얘기입니다. 여기에 이제 휴대폰 번호가 들어가 있죠. 010-7900-9412. 자, 현금 영수증에도 이렇게 보면 승인 번호가 있습니다. 취소 한번 해보겠습니다. 취소. 취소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현금 영수증 취소가 있죠. 3번. 자, 그리고 소비자 소득공제였죠. 1번. 다시 휴대폰 번호를 입력합니다. 역순으로 하면 돼요. 그리고 그 원거래 승인번호 있죠? 승인번호를 여기 있습니다. 이걸 그대로 눌러서 진행을 하면 되겠죠.
자, 원거래 매출일자는 아시겠죠? 자, 거래 취소입니다. 1번. 자, 금액은 1,000원. 자, 이렇게 해서 현금 영수증까지 취소가 됐습니다. NPC 1000 모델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